엠스톤 그루브스톤 지에스 백사 무선 키보드는 뛰어난 디자인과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얇고 세련된 외관은 시선을 사로잡으며 충전식 배터리로 오랜 사용이 가능해 경제적입니다.
Artlist dot i o.
블루투스와 유에스비, 타입씨 연결 방식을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 손쉽게 연동할 수 있으며 맥 지원으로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기계식 키감과 하늬축의 부드러운 타건감은 타이핑의 즐거움을 더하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색상과 디자인이 예쁘고 연결이 쉽고 인식이 빠르며 휴대하기 간편하다는 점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나고 품질이 우수하여 게이머와 사무용 모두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